안녕하세요, 노란용입니다. 내년에 지방선거라서 아마 이게 정책이 반영이 될까 안 될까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건데, 시골에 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기존의 농민들이 이제 농산물의 고부가가치를 위해서 가공을 합니다. 근데 가공을 하다 보면은 내가 뭐 박람회라든지 직거래 행사라든지 그런 거 보면은 다 여기 상품, 여기 상품이, 여기 상품, 여기 상품이 다 비슷한 상품만 나와. 뭔가 새로운 거나 신기한 것들이 안 나와. 단지 다른 것은 포장지 그거 하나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서 건강즙 있으면 여기서 건강즙 있고, 저기서 탕후루 있으면 여기서 탕후루 있고 그런 거예요. 뭔가 새로운 것들이 나오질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지역에서 문제가 되는 게 관광도 있지만 지역 먹거리 문화도 있거든요. 그러면 지역에서 좀 특색 있는 먹거리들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걸 만들지를 못해. 왜 못 만들까요? 그걸 만들었을 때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새로운 걸 뭔가 좀 저질러보고 창조하고 그런 것이 필요한데 그런 환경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나라 정책이 웃긴 게, 먹거리가 웃긴 게 뭐냐면요, 뭔가를 내가 팔려고 하면은 식당 허가를 내던가 즉석 가공을 내던가 가공 허가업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뭔가는 매장을 차리고 그렇게 해야지 가능하지, 그냥 우리가 집에서 조금 만들어 봐갖고 이게 맛있는 팔리나 안 팔리나 시장성을 확인해 볼 공간이 없어요, 아예. 그러다 보니까 무턱대고 이게 되겠다 생각해갖고 만들어갖고 공장 시설까지 다 했는데 안 돼버리면 망하는 거지. 그러니까 식품 쪽 자영업자들이 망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 내가 진짜 그 경험이 있고 내가 진짜 그 시장 조사를 철저히 했던 사람 아니면은 무조건 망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인데, 그러면은 청년들이 예를 들어서 청년들이 귀농해갖고 들어왔어. 여기서 내가 이걸 팔리겠다 생각해갖고 농산물을 가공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 시설 투자비, 지원사비, 뭐 대출을 받든 했어. 근데 안 팔려. 나 이러신 분들은 상당히 많이 봤거든요. 청년이 아니더라도 무슨 상품이 시장성이 있겠다 그렇게 하고 상품 가공을 했는데 못 팔아버리고 시장성이 없어버리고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봤단 말이에요. 그분들 다 어떻게 돼? 다 빚이에요. 그대로 망하는 거예요. 근닥에서 또 기존의 상품들하고 똑같은 걸 만들어서, 그럼 또 이게 문제가 뭐냐? 가격 경쟁을 해야 되는데 또 어느 정도 우리나라에서는 또 물량이 좀 되고 그런다면은 대기업에서 뛰어든단 말이야. 내가 가공업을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대기업 상품 가격을 도저히 맞출 수 없어요. 대형 시스템을 맞출 수가 없거든. 그러면서 조금이라도 해서 좀 팔아볼 수 있는 그런 시장 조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좀 필요한데, 내가 봤을 땐 시골에서는 이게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어디서 가능하냐? 전통시장. 전통시장이 단지 상품만 파는 게 아니라 지역 문화를 만들 수도 있고 지역 물거리를 만들 수도 있고 관광거리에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거기서 야시장이라든가 뭐 프리마켓이라든가 도깨비 시장을 하든 그런 게 갖고 그런 상품 개발해가지고 한시적으로 좀 팔아볼 수 있고 시장 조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근닥에서 그 시장이, 물론 시장이 그 매장만 있는 시장도 있지만 그 앞에 테이블 판매할 수 있는 시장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데서 좀 그런 것들을 한다면은 그렇게 많은 비용은 들지 않을 거예요.
관에서 그런 식으로 계속 광고하고, 처음에는 잘 안 되겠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광고가 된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뭐 프리마켓 하면은 뭔가는 공연도 해야 되고 뭔가 부스도 꾸며야 되고, 그러니까 안 돼. 그냥 시장 같은 데서, 전통시장 같은 데서 테이블만 깔아놓고 빈 공간에, 아니면 거기 오일 시장이면 거기서 장사 안 하는 그 다음 그런 기간에 그런 것들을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리고 계속 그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하고, 뭐 일회성만 하는, 이렇게 축제처럼 뭐 한 달에 일 년에 한두 번 하는 그러면 안 돼. 어차피 광고비로 다 막다는데 이게 계속 꾸준히 해줘야지. 뭐 한 달에 두 번이든 세 번 매주든 이게 꾸준히 해주면 입소문이 나고 사람 외부인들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뭔가 신기한 거 있, 있을까? 그리고 이걸 막 먹어볼까? 그러면서 진짜 소비자들하고 돈을 주고 살 사람들하고 소통을 해가지고 물건을 만들어갖고 팔 수가 있는 거죠. 그럴 거예요. 청년들 같은 경우도 그럴 거고, 내가 이게 장사가 진짜 잘 돼. 물건이 감당할 수 없으면 이제 조금씩 만들었을 때 소가공을 했을 때 잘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끝나실 사람 없어요. 상품 공장을 차리고 그 상품을 더 판매를 많이 하려고 그러지. 그런 비슷한 케이스가 뭐였냐면, 우리나라 유명한 거 있어요. 십 원빵. 내가 십구 년도에 경주를 갔을 때 조그마한 매장이었단 말이에요. 십 원빵이. 나 처음에 봤을 때 십 원빵이라고 해서 뭔가 있고 궁금해서 봤어. 근데 경주 십 원빵의 그 탑, 거기 경주에 있잖아요. 어, 지역 상품이네. 어, 신기해서 나 사 먹었단 말이에요. 어, 먹을만 했어요. 그게 입소문 나고 퍼지고 퍼지고 해서 지금은 전국적으로 다 퍼지는 그런 지역 트렌드 상품이 됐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조그맣게 시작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기본 바탕을 활용할 수 있는 게 난 전통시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들 좀 정책에서 좀 활용을 해줬으면. 왜 군에서 그런 식으로 해갖고 문화를 만들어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돈을 많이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런 문화시설을 투자해버리면 오히려 기존의 다른 그 비용보다, 상품 개발 비용보다 훨씬 더 싸게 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안 하시더라고. 그리고 그런 거 하면은 또 시장 상인들이 본인의 상권을 뺏긴다고 반대하시는 것들도 있고, 아, 참 그런 게 아까워. 만약에 그런 걸로 자리를 잡으면 시장 상권이, 시장이 소문나서 더 많이 올 수도 있는데, 그런 시장들도 꽤 많거든요. 그런 것도 프리마켓이라든지 예를 들면 야시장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오히려 그 시장이 더 활성화가 됐던 그런 것들도 꽤 있는데, 왜 우리나라는 남들이 그걸 하면은 배 아픈지 아니면 내 것이 뺏겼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도 힘들고, 이제 관에서도 그런 전통시장을 살리려면은 그런 방법도 나쁘지 않는데 왜 그렇게 안 하시려는 건지 모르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네, 그런 식으로 전통시장을, 그리고 아니면 전통시장이 아니더라도 빈 공터 같은 데서도 할 수 있어요. 테이블만 딱 깔아주고 뭐 파라솔은 알아서 해라. 뭐 딱 테이블 공간만 니한테 주고 자릿세를 받든, 뭐 하루에 뭐 만 원을 받든 오천 원을 받든 누구나 국민이면 지역민이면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줘갖고 니들이 상품이 만들어서 팔게끔 그렇게 해주면요, 본인들이 연구를 한다고. 아, 난 남들과 특색 있는 남과 뭔가 다른 그런 상품을 만들려고 계속 그렇게 개발을 한다고요. 뭐 위생적인 그런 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한시점 영업을 허가끔 하게 해주면 되잖아. 그 한시점 영업을 내주면 그럼 가능하잖아요. 큰닥에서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